융합적 사고력 키우기 있는데 봐봐. 1-1번. 좌표 평면 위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자연수로 이루어진 순서쌍 x, y를 다음과 같은 순서로 나열한다. 그러니까 1,1, 1,2, 2,1, 1,3, 2,2, 3,1, 1,4, 2,3 이런 식으로. 또 순서쌍 a, b가 k번째 있을 때 f a, b는 k. 그러니까 k번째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2,1이잖아? 그럼 세 번째 있다는 얘기겠지. k가 그럼 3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2,1은 3이고 2,2는 5, 다섯 번째 수니까. 그러면 f 60, 42라는 거야. 이게 그럼 몇 번째 있냐? 그걸 물어보는 거겠지. 여기까지 문제는 이해가 됐니? 그럼 이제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얘네가 지금 일정한 규칙으로 가고 있거든? 어떤 규칙일까? 1,1, 1,2, 2,1, 1,3, 2,1, 3,1, 1,4, 2,3 이렇게 가거든? 이게 합이 2고 합이 여기까지구나. 합이 3, 합이 4. 아이고 잘못 끊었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더 나오겠지. 여기 그 다음 규칙이 뭘까?
3,2.
그 다음
4,1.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겠지.
네.
그러면 합이 2일 때가 순서쌍이 하나가 나왔고, 합이 3일 때가 순서쌍이 두 개가 나왔고, 합이 4일 때가 순서쌍이 세 개가 나와 있어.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60, 42래. 이건 몇 번째 있을까? 합이 2일 때 하나, 합이 3일 때 두 개, 합이 4일 때 몇 개?
5개.
아니, 세 개지.
네.
하나씩 작은 것 같은데? 그럼 얘는 지금 F 60, 42야? 그럼 합이 지금 얼마야 이거는? 100, 2네? 이 순서쌍이 그럼 몇 개가 있을까?
101.
101개가 있겠지. 그 101개 중에서 얘가 이제 몇 번째인지를 보는 거야. 그러면 이 앞에 합이 102, 그러니까 101까지 몇 개가 있는지 찾아야 되잖아. 101까지 합이 101이니까 100개의 순서쌍이 나오겠지. 그러면은 얘네들이 지금 다 더해야 얘가 몇 번째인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더했을 때 3이면은 얘가 세 번째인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그러면 합이 102인 애가 나오기 이전까지만 더해보자고. 몇 개의 그 순서쌍이 있었는지. 그러면 얘가 100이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 아니야, 순서쌍이. 100개까지. 그게 합이 101 있는 애들까지야. 그러면 합이 이제 102인 애가 시작이 될 거 아니야. 얼마부터 시작될까? 1, 101 이게 제일 먼저 나올 거고 2, 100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그 다음에 이제 뭐 3,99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이렇게 쫙 나오다가 이제 얘가 60, 42가 나온 거야. 그럼 얘가 이 앞에는 또 59, 또 뭐 얼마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까지 숫자가 몇 개 있을까? 59개.
선생님 가도 되나요?
59개가 있지. 그리고 얘가 이제 60번째인 거잖아. 이 순서상에서는. 이해되지? 그럼 우리 여기서 60만 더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60번째니까? 이해됐지? 그리고 요거는 더할 때 당연히 그냥 다 안 더하겠지. 끝과 끝을 더하면 되지.
네.
끝과 끝을 더하면 101이니까 다 합이 101이잖아, 계속.
101.
그게 1부터 100까지의 숫자가 홀수에 시작해서 짝수에서 끝났으면 똑같이 50개, 50개씩 있는 거야. 공평하게.
네.
그러면은 이거 50쌍 되지 않겠어? 맞아? 응. 그 다음에 여기다 60만 더 더하면 되잖아. 얘 60번째니까. 그래서 얘는 5110번째가 되는 거야. 5110번째.
진짜?
없어, 이제. 응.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이해됐지? 적었어 다? 자, 그 다음에는 2-1번을 할 건데 이거 나한테 안 내도 되는데 숙박실에 내도 돼. 일단 가. 아, 너가 저번 숙제를 안 갖고 와서 그걸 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네가 금요일날 갖고 와서 하고 금요일에 남아. 오늘은 가고. 그게 없잖아. 이해됐지? 2-1번을 풀었어?
네.
그럼 3-1로 갈게요.
다음 그림과 같이 반비례 관계에 있는 y는 x분의 4에 있는 그래프 위에 있는 이제 차례로 놓여 있는 점이 이렇게 있는데 n이 2 이상인 경우 삼각형 P, N, Q, N-1, Q, N의 넓이가 n 플러스 1이라고 한다. 1분의 1이라고 한다. 이때 QN의 x좌표를 xn이라고 할 때 18 곱하기 x 세 번째, x 네 번째 좌표값을 구하여라. 그럼 이거 예를 들어 어떤 애의 넓이를 얘기하는 걸까? 숫자를 그냥 한번 넣어볼게요. 임의로. n을 4라고 해볼게요. 4. N이 4. N이 4다. 그러면 P4, Q3, Q4지. P4, Q3, Q4. 요거 넓이인데 이거 넓이가 얼마래? n 플러스 1분의 1이 되잖아. 그럼 이게 n이 4였으니까 이 넓이가 5분의 1 되겠지. 5분의 1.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면 얘 넓이를 어떻게 구했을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제 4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 숫자 때문인데 여기서 x좌표를 여기 지금 밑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 네 번째 좌표죠. x 네 번째 좌표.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야? x 세 번째 좌표지. x 세 번째 좌표. 그럼 여기의 길이는 x 네 번째에서 x 세 번째가 빠진 거잖아. 맞아? 그러면 이 p의 좌표, 야, p 네 번째 좌표를 쓰면 얘는 x 네 번째 좌표, 콤마 여기 x 좌표가 x 네 번째니까 여기 들어가지. 그러면 x 네 번째 분의 4가 y 좌표가 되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얘 넓이를 구하는 식을 써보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여기니까 x 네 번째 마이너스 x 세 번째지. 곱하기 높이 해야 되잖아. 그 높이는 이거잖아. 얘 y좌표랑 똑같잖아. 그럼 x 네 번째 분의 4가 되는 거지. 이게 5분의 1이래.
양변에다 2를 곱해서 여기를 넘겨버릴게. 이렇게 되지. 얘 좀 다시 앞으로 써볼까? 이제 이렇게 되거든? 이거 약분할 수 있잖아, 이렇게. 4, 그 다음 빼기 x 4분의 얼마? 4? 그럼 이거를 4로 뺄게. 얘네들 그냥. 이렇게 되겠지? 4로 지금 분배로 뺐지? 4분의 1배에서 이거 없애버릴게. 10분의 1. 이렇게 되네? 그럼 얘가 얼마란 얘기야? 10분의 9겠지. 이 전체가. 그럼 여기에 이제 10분의 9가 되는 거야. 아, 10분의 9. 맞게 썼지? 아, 잠깐만. 10분의 9가 아니지.
9분의 10.
반대지? 지금 얘네 역수지?
네.
역수니까 여기 9분의 10으로 들어가야겠다. 20? 이렇게. 그래서 적당한 점을 잡은 거야. X 세 번째, 네 번째 해야 되니까 n을 4로 잡은 거야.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문제는 뭐로 잡아야 될까? 12분의 11 따로 구하면 될 것 같고, 그치? n을 12로 두고, 그 다음에 n을 25로 두고 25분의 24를 구하고, n을 51로 두고 51분의 50을 구하면 되지. 지금 여기 숫자 하나 차이로 이렇게 한 것처럼. 이해되지? 그걸로 잡아서 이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4-1번.
좌표 평면 위에 정비례 관계인 y는 2x, 아, y는 2분의 1x. 자, 얘는 일단 쓰고 y는 ax의 그래프가 있다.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두 직선과 만나는 점을 BC라고 할 때 삼각형 OBC의 넓이는 12이다. 이때 상수 A 값을 모두 구하여라. 자, 여기 문제에서 점 A를 지나고 0,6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얘랑 평행하려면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직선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두 직선과 만나는 점을 BC라고 한대. 그러니까 얘도 있고 하나 또 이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우리가 모르는 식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BC라는 거지. 근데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경우의 수가 이제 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이 앞쪽에도 있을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겠지. 근데 얘를 지나가야 되니까 이런 모양은 맞아. 근데 얘보다 앞에 있냐 뒤에 있냐야 이제. 가까이 저 BC라고 했으니까 얘는 B인 거고 얘 이제 C가 될 수 있는 거. C가 될 수 있는 거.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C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랬을 때 삼각형 OBC의 넓이가 12래. OBC. 요 넓이가 12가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린 점 B의 좌표는 찾을 수 있어. 점 B의 좌표는 얘 그래프 위의 점이잖아. 그러니까 Y가 6일 때지. Y가 6이야. 그럼 X는? 그럼 얘는 12,6인 거야. 그리고 높이도 6으로 고정돼 있어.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넓이가 12가 되려면 높이가 6이니까 그럼 밑변은 얼마가 돼야 되겠어? 4가 돼야 되겠지. 그럼 만약에 이게 이쪽으로 4만큼 더 크다면 얘는 16,6을 지나가는 게 되는 거고 얘보다 4만큼 작다면 8,6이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게 y는 ax가 지나가는 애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 대입만 하면 되잖아 이제. 8,6을 지나는 경우 8a는 6이니까 a는 4분의 3이 되고, 두 번째로 16,6을 지나는 경우는 16a는 6. 그러면 얼마지? 8분의 3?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a는 4분의 3과 a는 8분의 3으로 적어야 돼.
다 이해됐어? 아까 내가 얘기한 거 힌트 삼아서 한번 지금 요거 4개만 한번 도전을 좀 해봐. 그래도 안 된다면 이따가 다시 설명할 건데 그래도 해보세요. 자기 힘으로.